집에 안 들어가고 여기서 뭐해요?
태, 태권도장 다녀오는 길이에요.
이천이십육 년 소원 물어보려 했는데 기분이 안 좋아 보이네. 그나저나 소원이 뭐예요?
아니, 그게 언니 오빠가 불금되면 먹는 게 있는데 치! 익 소리 나는 거 있잖아요. 그리고 작은 컵 들고 왜 그렇게 신나 보여요? 맨날 둘이서만 맛있는 거 먹고 나는 안 주고. 언니 오빠 옆에서 함께 맛있는 거 먹는 게 제 소원이에요.
여기서 혼자 뭐해요? 뭘 그렇게 갑자기 숨겨요?
다이어트가 뭐예요?
네?
아니, 그게 그게 언, 언니 오빠가 맨날 다이어트 한다고는 하는데 밤만 되면 치킨 냄새가 나요. 꼭 하는 말이 있는데 그, 그 뭐였더라. 오늘이 마지막이다. 다이어트는 내일부터. 저는 밤에 치킨 먹고 아침에 후회하는 게 다이어트인 줄 알았어요. 혹시 내일이 언제 오는지 아세요? 어리 꽝꽝, 어리 꽝꽝. 세상에서 가장 못생긴 새를 여섯 글자로 뭐라고 하게요?
네 얼굴 생김새?
미운 오리 새끼잖아요. 기자님 정말 미워요.
이게 다 뭐예요?
오늘은 유치원에서 장래희망 체험하는 날이에요. 밥 로우스 아저씨처럼 훌륭한 사람이 되려고 이렇게 입었어요.
그림을 엄청 잘 그리네요. 화가가 되고 싶구나?
이거 제가 그린 거 아닌데요.
그럼, 그럼 누가 그린 그림이에요?
집에서 언니 오빠가 그려준 거고 화가가 되고 싶은 것도 아니에요.
화가가 되고 싶은 게 아니라면 이건 다 뭔가요?
아, 전 그냥 아저씨의 훌륭한 말 한마디를 따라하고 싶은 것 뿐이에요. 우리 모두 따라해볼까요? 하나, 둘, 셋. 참 쉽죠?
추운데 여기서 뭐 하고 있어요?
한강 라면 먹으려고요.
안 추워요?
안 추워요. 티비에서 봤거든요. 너무 맛있어 보이더라고요.
이렇게 추운 날 너무 추울 것 같은데.
안 추워요.
이불 밖은 위험하다. 라면은 집에서 먹는 걸로. 저는 춥지 않아요.
오늘은 스키 타러 왔구나?
아니요, 어묵이랑 떡볶이 팔러 왔어요.
이거 팔러 스키장까지 온 거예요?
지금 스키장이 최고 핫하다고 해서요.
복장은 스키 탈 것처럼 입었는데 스키는 안 타요?
오뎅이랑 떡볶이 다 팔리면 타려고요. 스키는 처음이지만 오뎅은 프로예요. 국물 간 잘 됐네요.
A few moments later.
장사해서 벌 돈으로 장비 빌리는 거 아니었어요?
돈 아껴야죠. 오뎅꼬치 재활용해서 만들었어요.
그래요. 미끄러우니 조심히 타고 와요.
네, 초보지만 멋지게 타고 올게요. 저는 오만 가지 소스를 만들 줄 아는 셰프입니다.
오늘 선볼 요리는 뭔가요?
오만 가지 소스 중 첫 번째 소스를 이용한 요리입니다.
어떤 컨셉인가요?
바로 정성과 배고픔입니다.
그리고 재료는요?
팔고 남은 고구마와 붕어빵, 그리고 사랑입니다.
저걸 다 붓는다고?
너무 많이 붓는 거 아닌가요? 어떡해.
오만 가지 소스 만드신다는데 잘하시지 않을까요?
제가 만든 소스는 척이면 썩입니다. 소스 맛 죽입니다.
와, 쌍따봉이야!
진짜 맛있나 봐요. 아, 다행이다.
끝입니다. 끝. 이제 사만 구천구백구십구 가지 소스가 남았어요. 이제 다른 요리도 시작해볼까요?
여기서 뭐해요?
언니 오빠 기다리고 있어요. 지금 몇 시예요?
세 시요.
음. 아, 그래요? 언니 오빠가 올 시간이 된 줄 알았는데 아니네요. 음. 제 마음은 항상 여섯 시 같은데 세 시간이나 더 기다려야 되네요. 커튼이 쳐져 있어서 어두웠나 봐요. 혼자 집에 있는 시간은 너무 길어요. 빨리 언니 오빠 보고 싶어요.